나에게 필요한 행운색 찾기, 소망이루기, 차정민 심리학연구실입니다. 다음 24개의 색채들을 천천히 하나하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바라보신 색채들은 모두 어딘가로 통하는 문이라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선택하신 색채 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떤 세상들이 존재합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색채 문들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가고 싶은 색의 문을 골라봅시다. 고르셨다면 다음 질문에 대해 스스로 답해보세요. 메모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A. 어떤 색의 문을 골랐습니까? B. 그 문은 나에게 어떤 힘을 줍니까? 화면을 정지하신 후 모두 메모해보세요. C. 그 문 안에 들어간 나는 어떤 인생을 보내고 있다고 상상됩니까? 화면을 정지하신 후 상상하는 대로 메모해보세요. 해석입니다. A. 고르신 색은 현재 나에게 필요한 색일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라는 점에 주의 바랍니다. 과거에는 다른 색이었을 수 있으며 미래에도 바뀔 수 있습니다. B. 메모하신 내용들이 현재 내가 더욱 보완해야 할 부분들일 수 있어요. 현재라는 점에 주의 바랍니다. C. 메모하신 내용들은 진실로 내가 원하는 소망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